아, 공부하기 싫다. 그냥 잘까?
시장님, 일어나셔야 합니다.
응, 응. 뭐지?
시장님, 회의 참석하셔야죠.
네? 회의요? 무슨 회의요?
광주를 더 살기 좋게 만든다 하셨잖아요. 어서 회의 가요.
이번 안건은 광주를 더 살기 좋게 만들기 위한 정책회의입니다.
광주는 문화도시니까 문화생활을 지원하는 것이 어떨까요?
좋아요. 그럼 어떻게 할 건가요? 좋은 의견 없나요?
예술인에게 100만 원씩 주면 예술산업도 발전하고 좋죠.
그러면 김대중 컨벤션 같은 건물을 하나 더 만들어요.
아니면 강릉처럼 무등산 수박을 어필해서 수박 조형물을 만들죠.
다들 헛소리 그만하고 진짜 광주 시민을 위한 정책을 생각하라고요.
그럼 문화생활을 장려할 수 있게 포인트를 적립해줘요.
포인트? 어떻게 주고 어떻게 사용해?
문화생활 하면 주고 문화생활 할 때 쓰는 거죠.
아, 그거 좋다. 주차비나 입장료를 포인트를 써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오, 좋은 것 같아요.
됐다!